네, 안녕하세요. 머신러닝으로 분석하는 NBA 승부예측 토니볼 채널의 토니입니다. 네, 이번 컨텐츠에서는 일월 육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예정인 브루클린 네츠와 유타 재즈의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브루클린에서 다시 벼룩으로, 네, 부제는 이렇게 정해봤고요. 어, 브루클린 네츠가 처음에 경기를 펼쳤었을 때, 어, 정말 개막전을 펼쳤을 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네, 아, 이 케빈 듀란트와 이제 어빙 그리고 딘위딘 뭐 그리고 벤치 멤버들도 좋잖아요. 정말 화력전이 대단했었었고, 아, 올해는 정말 동부가 더, 동부 컨퍼런스가 더 재밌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, 어, 최근에 약간 좀 뭐 첫 끝발이 개끝발 같기도 하고, 최근에 좀, 어, 좀 이제 어이없는 패배를 좀 당하기도 했었었죠. 뭐 공격적으로 공격은 되게 화끈하게 잘 끌고 갔었었는데 뭐 결과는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현재 이 경기는 조건이나 배당값이 나오기 전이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비에이는 지티디 이슈, 코로나 검수 변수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감안하셔서 토니볼 분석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현재 그 NBA, 어, 토니볼의 NBA 예측 성적표는 반타작 중입니다. 네, 더욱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근 다섯 경기씩 브루클린 네츠와 유타 재즈의 경기를 좀 살펴보면은요. 네, 우선은 네, 승패를 좀 볼게요. 브루클린은 졌고 졌고 이 연패 중이네요. 네, 어? 브루클린이 일 승 사 패네요. 네, 최근 다섯 경기 어, 생각보다 더 좀 형편없네요. 네, 유타, 유타는 네, 졌고 오케이씨한테 이겼고, 졌고 어, 클리퍼스한테 이겼고, 네, 샌안토니오한테 네, 오늘, 어, 대승을 거뒀죠. 네, 그래서 유타는 뭐 사 승 일 패, 어, 훌륭합니다. 네, 유타의 최근 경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최근 다섯 경기를 갖고서 스탯을 좀 정리해 보면은요. 어, 브루클린, 음, 브루클린이 이제 실점이 백이십 점이고 득점은 백십오 점이고요. 어, 득실 마진 마이너스 오 점 정도 납니다. 그리고 유타는 득실 마진 플러스 이 점 정도 나고요. 아, 아무래도 유타가 이 고베어라는 에펠탑이 있기 때문에, 예, 리바운드에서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것 같고요. 어, 뭐 스틸이라든지 이런 거는 아무래도 달리는 농구를 하는 브루클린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필드골 성공률이라든지 어, 삼 점 슛은 유타가 더 좋죠. 그리고 어, free throw는 이, 예, 브루클린이 좀 더 좋은 것 같고요. 이에프에프 수치는 브루클린이 조금 더 좋습니다. 네, 요렇게 봤었을 때 최근 다섯 경기 승부 예측을 해보면은 네, 브루클린은 이길 수 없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나오고요. 유타는 이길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 그럼 두 팀 간 맞대결을 볼게요. 아마 맞대결은 네, 전년도에 브루클린이 워낙 부진했기 때문에 별로 좋을 것 같지가 않아요. 네, 두 팀은 네, 컨퍼런스가 다르기 때문에 일 년에 딱 두 번 맞붙는, 어, 두 번 맞붙는데요. 어, 모든 경기 다 유타가 이겼습니다. 네, 이천십팔 십구 시즌 유타가 다, 두 번 다 이겼고요. 십구 이십 시즌도 유타가 다 이겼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토니볼 예측은 아마 좀 유타 쪽으로 많이 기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득실 마진, 네, 브루클린이 많이 좀 뒤져 있고요. 유타는 네, 십 점 이상 득실 마진이 있고, 어, 리바운드에서 리바운드를 유타가 확실히 제압을 하네요. 근데 이제 작년, 재작년은 또 알렌 선수도 있었었는데 뭐 높이에서는 뭐 브루클린도 뒤지진 않았었던 것 같기도 한데 워낙에 그 에펠탑의 존재감이 좋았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필드골 성공률 뭐 삼 점은 비슷비슷하고요. Free throw는 네, 브루클린이 조금 더 좋지만 이에프에프는 네, 음, 백이십칠로 유타가 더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두 팀 간의 맞대결은 네, 유타가 네, 이긴다라는 경기력, 경기력상에선 유타가 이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예, 두 팀 간의 그 토니볼 스코어를 계산해 보면은 네, 이 브루클린은 사 점이고요. 토니볼 스코어가. 그리고, 어, 유타는 십이 점입니다. 네, 팔 점 정도 토니볼 스코어 차이가 납니다. 네, 이 경기 저는 네, 아직은 뭐 조건값이나 배당이 안 나왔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브루클린한테 정배를 줄 것 같아요. 네, 아무래도 브루클린에 대한 뭐 기대치라든지 바라는 바가 예, 있고 또 이 연패 중이기 때문에 연패를 탈출하기 위한 또 그런 동기부여도 크기 때문에 어, 브루클린 쪽에 정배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슈퍼스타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음, 브루클린 쪽에 이제 뭐 마헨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어, 이 핸디의 조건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아요. 한 일 점 오 정도? 이 정도 아마 브루클린한테 마헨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건 여지, 언제까지나 제 예, 예상이고요. 지금 뭐 제 예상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유타의 일반승 그리고 프랜승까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말씀드릴 네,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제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